안녕하세요 여러분. 9월 9일 매일기도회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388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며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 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빛으로서의 하나님의 하시는 일, 빛으로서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어둡다는 것은 사물을 제대로 분별할 수 없게 하고, 그런데 이 빛은 사물을 밝히 분별할 수 있게 합니다. 저희들 여기 8층에 88병동에 기도실에 이 기도실이 있는데 들어올 때는 지금 캄캄했었어요. 그런데 스위치를 올리고 빛을 등을 밝히니 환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사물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 전체를 어두움의 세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어둡다라는 거예요. 불 켜기 전이라는 것이죠. 자, 빛이 없는 그런 이 어두운 세상에서 사람들은 방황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발길을 어디로 옮겨야 할지 알지 못하는 혼란과 무질서에 빠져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빛 가운데 들어오기 전에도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생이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지 못하고 그렇게 지냈던 것이죠. 결국 그 세상 사람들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들의 삶은 어두움의 길을 따라가다가 끝내 사망의 깊은 웅덩이에 빠져서 헤어나올 수 없는 지경에 그렇게 도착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빛을 발견하지 못했고 빛으로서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여전히 세상의 어둠 속에서 헤매이고 방황하고 갈등하며 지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멸망의 길로 빠져들었겠죠. 그렇다면 이렇듯 세상을 뒤덮고 있는 이 어둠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여러분이 한 번씩 설교 시간에도 듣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듯이 사단의 권세입니다. 사단은 우리 인간들을 어둠 가운데 계속 놓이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영원한 사망 가운데 가두어 두려고 죄의 어둠으로 우리를 세상 사람들을 얽어매고 메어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자꾸 범한 그 인생들, 그들 스스로가 마침내 어두움 가운데서 거기에 그냥 함몰되어서 헤어나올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때에 어둠의 때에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비추었습니다. 그 빛은 한순간에 우리에게서 모든 어둠을 몰아가 버렸습니다. 지금 여기 캄캄했던 이 방이 문 열고 들어오면서 불을 스위치를 켜고 빛이, 형광등 빛이 들어오자마자 어둠에 있던 그 모든 컴컴한 것들은 다 사라져. 일시에 그냥 소멸되어 버리는 거죠. 여러분, 그 어둠이 다 몰아가 버렸습니다. 그 빛은 바로 하나님으로서 조금 더 어둠이 함께하지 못하는 안전한 빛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빛으로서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가 뭐냐? 빛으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이 농사를 지었던 경험이 있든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어떤 작업을 하는 현장 속에 있든지, 어두운 불빛이 없는, 빛이 없는 어둠 속에서 여러분이 작업을 하든지 일을 해보십시오. 열매도 없고 생명이 없기 때문에 열매가 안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생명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이 빛이. 우리가 계속 지금 가을 장마를 얼마 전부터 맞이하면서 가을 장마가 있는데, 이 정말 컴컴하고 그렇게 짓눌린 구름 하늘 그런 것들이 계속 이 세상 우리 하늘에 머물러 있다면 빛이 없고 생명이 없기 때문에 곡식들 다 죽어버려요. 과일들, 과수원에 있는 과실들 빛을 못 보면 다 연글지도 못하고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먼저 빛으로서의 그 하나님의 하시는 일 중 가장 중요하고도 위대한 일은 바로 생명을 가져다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도 빛이라는 것이 들어오면 생명의 근원이 됩니다. 이 빛이 들어오면 만물을 소생케 하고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생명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어두운 데서 더듬더듬하고 우리가 마음껏 활동할 수 있겠습니까? 활기를 주지 못하죠. 빛이 들어오고 밝은 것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때부터 우리가 활기를 띠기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빛으로서의 그 하나님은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를 비추시고 그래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 죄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는 거예요. 어둠 안에 있으면 죄가 무엇인지, 내가 저지르고 있는 소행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빛이 들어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어둠 속에 있는 그 어둠으로 향하고 있는 죄가 무엇인가를 똑똑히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죄를 하나님의 빛 아래서, 빛 앞에서 다 소멸케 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단은 어두운 권세 아래에서 사망으로 치닫던 우리에게 하나님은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옮겨 놓으시는 거예요. 어둠에서 있던 우리의 위치를 생명의 위치로, 생명의 그 공간으로, 생명의 그 무엇보다도 방향으로 우리를 옮겨놓고 이동해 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27편에 그래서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 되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빛 앞에 있으면 무서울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두운 가운데 한참 동안 한번 있어 보십시오. 마음도 어두워지고 컴컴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울해집니다. 희한하죠? 그런데 빛이 들어오면 이 특별히 하나님께서 비치는 빛은 두려움을 몰아내가게 하는 그러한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는 그런 권세 있는 생명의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생명의 빛으로서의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하고 그리고 수시로 그분이 비춰주시는 생명의 빛을 자꾸 우리가 공급받아서 그걸 또 누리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누리며 우리 안에 있는 조그마한 것, 어두움도 다 몰아내 버릴 때 우리는 끝내 영원한 생명을 계속적으로 항구적으로 지속적으로 공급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생명을 가져다 주는 또 과연 빛으로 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또 뭐냐? 두 번째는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저는 날씨 가운데서도 이 우중충하고 어떤 분은 비 오고 어두운 이게 구름 많이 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비 오는 걸 좋아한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고, 그래서 뭐 멜랑꼬리한 그런 분위기에 젖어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이상하게 비 오고 구름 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환한 햇빛이 쨍쨍 내리쬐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밝은 것을 좋아하거든요. 빛으로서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찾아오시면 우리 인생이 답답하고 고독하고 괴로운 마음과 문제들이 모두 해결되고 그리고 기쁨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60장 20절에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그래서 끝날 것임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여호와가 내 영영한 빛이 되고 우리의 가지고 있는 이 멜랑꼬리하고 어둠의 구름이 있는 이 구름이한 그런 슬픔의 날이 이제 엔딩 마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빛으로서 오시는 하나님은요, 우리의 그늘진 마음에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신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갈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고 답답해하는 우리에게 참된 소망과 목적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희한하죠? 자, 그리고 슬픔뿐인 이 세상, 이 세상에서 하늘의 신령한 축복과 기쁨, 그것을 발견케 함으로써 참된 기쁨, 조이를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병동의 82병동은 신경정신과 병동입니다. 거기에 있는 사람들 기뻐서 막 이렇게 하는 분 별로 없어요. 다 구름이에요. 마음이. 다 우울하고 그늘지고 블루 색깔이에요.
자, 그래서 잿빛이고 앞으로 뭐가 있을지 알지 못하는 그러한 depression 가운데 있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 안에 마음에 빛이 없다는 것이죠. 생명의 빛이 옅어지거나 소멸되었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주시는 이 빛이 들어오고 그리고 생명의 그 기운이 들어오면요, 기뻐진다. 저절로 조이가 넘친다. 기쁨이 생성되는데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또 좋은 먹거리를 먹었거나 그리고 좋은 데를 어떻게 가서 경치를 봤거나 그거는 한시적으로 돌아오면 끝이고 먹고 나면 끝이지만 하늘에 주시는 신령한 그 축복과 기쁨은 이거는 maintain 계속 유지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끝끝내 우리의 그 마음이 세상이 주는 기쁨하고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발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죽음을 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도 하나님의 빛이 그에게 임했을 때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이 광채가 나는 기쁨을 소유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사도행전 6장 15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지금 돌을 맞아서 지금 망신창에 됐는데 얼굴은 완전히 조이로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은 한시적이고 이거 일시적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주시는 천국의 그 빛과 생명의 그 놀라우신 은총이 주어지면은 우리 안에서 그런 놀라운 조이가 생성되고 그것이 만연하게 꽃피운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라 자신도 늙어서 늙어서 단산하였잖아요. 나이가 들면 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이 다 쇠퇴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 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잉태의 기쁨을 얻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병상속에서 지금 씨름하고 계시죠? 질고로 인하여 허덕이고 계시죠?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임하면 여러분 안에서도 단산되고 그 다음에 어둠 속에 막혀 있고 그리고 치료의 모든 여정이 지금 방해를 받고 있으면 놀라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채워지고 다시 솟은게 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거는 말로서 되지 않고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으로 능력으로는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빛처럼 이처럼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기도 생활에 깊어지면 하나님 주시는 이 기쁨이 현재 상태는 코로나요. 지금 질병 가운데 있어서 여러 가지 형편이 좋지 않은데 하나님 함께 주시는 그 기쁨의 생수가 우리 안에 차고 넘치면 안에서 조이가 이거는 메마르지도 않아요. 계속 올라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빛은 뭐냐? 어두운 데에 있다면 우리가 봉사같이 이게 소경같이 앞을 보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바른 길을 가도록 그 길을 조망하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구주로 보내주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2절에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당신을 아주 identify 하고 있잖아요. 정의하고 있잖아요. 당신의 정체성을 밝히고 계시잖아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 세상은 어둠이라고 말했으면 그 안에 당신은 빛이시라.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리고 약속하고 말씀하고 선포하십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등상에 비추어 주시는, 우리의 발등상에 비추어 주신 빛을 따라서 잘 가면 결코 우리는 어두운 길에 빠지지 않습니다. 왜 죄를 짓습니까? 왜 어두운 인생의 길에서 난감한 처지에 그렇게 직면하게 됩니까? 자꾸 사단의 어둠에 그 길을 따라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빛을 따라가지고 곱다시 그 길을 걸어가게 되면 결코 사단의 농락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사단의 그 밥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둠의 길에서 헤매지도 않고 그 다음에 방향을 잃어서 방황하지도 않고 갈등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등상에 비추어 주시는 빛이 영원한 진리와 생명으로 인도하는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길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35절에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세상의 어둠 그 가치관과 세상의 그 흐름을 쫓아 그 조류를 쫓아서 살아보십시오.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지 못하고 그냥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멸망의 절반 가운데 절벽 가운데 뚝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빛을 따라 가시는 우리 주님의 그 빛을 따라 다니는 자는 생명의 어둠 속에 절대 걸어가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이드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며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어둠 속에 다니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불의를 행하는 어긋난 길로 자꾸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빛으로 오신 주님, 이 주님은 어두운 죄악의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헤매이는 우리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참 진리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빛이 되신 예수님 만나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지금까지도 그 빛줄기를 따라서 저는 다니고 있기 때문에 결코 어둠의 길에서 헛되게 시간 낭비하고 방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두운 죄악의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헤매는 자들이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약을 하게 되고 술을 마시게 되고 그래서 여자를 쫓아다니고 불륜을 행하게 되고 쾌락을 향하여 줄다름 치는 저들을 보지 않겠습니까? 빛이 안 비치니까 어둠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그러한 주님 말씀 비롯해서 하나님의 계시해 주신 모든 말씀은 우리가 가는 발걸음마다 등불이 되어 주신다. 그리고 가는 길마다 또 환한 빛을 비추어줘. 그래서 어그러진 세상에서 바른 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진리의 빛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완전히 이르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래서 항상 말씀을 자꾸 읽고 묵상해야 되는 것, 상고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에 힘씀으로써 빛으로서의 하나님 보여주시는 그 진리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가이드가, 인생의 가이드가 분명히 내비게이션이 있거든요. 저는 어둠 속에 있다가 어둠에 있다가 빛으로 들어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둠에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 저는 너무나 명확하게 잘 압니다. 그리고 빛으로 들어온 곳에서 느끼는 그 유익과 그 기쁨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안전함이 무엇이라는 걸 저는 확실하게 압니다. 이 두 가지 길에서 있어봤기 때문에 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진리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잘 쫓아나간다면, 비춰주시는 그 등불을 쫓아서 따라 나간다면 생명의 길이요, 마침내 하나님 주시는 기쁨의 그 놀라운 열매와 수확들을 얻게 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명령하십니다. 나는 빛이다. 영원하고 참된 생명을 주시는 참빛이라고, 기쁨을 가져다 주시는 빛이라고, 바른 길 가게 하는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므로 빛으로서 하나님을 진정 우리는 모시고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게 되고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하늘의 신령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감과 동시에 바르고 의로운 길로만 행하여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삶이 이렇지 않다면은 그거는 진정 빛으로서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 빛을 온전히 받아 누리지도 못해요. 늘 축축하고 어둡고 굽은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모두는 빛 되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영생과 기쁨과 진리의 빛 안에서 그 진리의 빛을 또 받아서 그것을 또 투사하고 다른 데 어두움의 길에 있는 사람들이, 어두운 길을 걸어가는, 옳지 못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그 빛을 비추는 온전한 빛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빛이요 소금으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인생의 삶의 목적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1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독송 선창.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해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